아, 자네들처럼 50이었으면 좋겠네.
우리 50 아니에요. 우리 내일 모레 50이야.
얘네들도 먹을 만큼 먹었어.
<laughs> 달리고 있어.
얘네들 그리고 지금 다 쟤네들도 막 달려.
막 따라가요?
그렇지. 막 따라가고 오들 않는다 야. 그래도 천천히 온다.
막 따라가. 꼭?
자, 자, 자. 자, 진행자가 있으니까 진행자가 하는 데도 좀 잠깐 따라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그거는 좀 이따가 누가 좀 들고 있어야 되고.
네, 사진
자, 오늘 뭐 어쨌든 간에 그 권영수님의 고희연, 예, 고희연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또 했다. 다시 꽂아 해. 꽂아 해.
빨리 해야 되겠다. 초가 날이 이래서.
녹아서 그래.
먼저.
가운데.
그러니까.
자, 자, 고희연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자, 다 같이 노래 한번 부르시자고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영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동영상으로 해라.
항상 건강하시고, 네, 행복하시고.
권영수, 권영수, 여기 한번, 여기 봐야죠. 권영수님.
네, 네.
얘기 들어, 얘기 들어, 조용하고 얘기 들어.
영수님 여기 좀.
자, 얘기 좀 듣고, 자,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박동이가 돌리고 있어.
건배 제의.
건배, 건배, 건배.
자, 자, 잔들 들어주세요, 잔. 예. 네, 잔들 들어주시고. 자, 제가, 예, 제가,
아, 자꾸 자꾸 그만하고.
예, 제가 고희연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건강하세요 해야 됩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고희연!
건강하세요.
형님은 시수님하고 짠해.
자, 영감.
우리
짠, 짠. 아니, 우리 짠하셔야 돼. 왜냐면 살아줘서 고맙네 하고 하셔야 돼.
거의.
미역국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미역국도.
와인이랑 같이 드세요.
와인. 감사합니다.